배합비의 변경 없이 밀가루를 일 대일로 대체하여 사용 가능한 글루텐프리 분말을 소개해드립니다. 글루텐프리 제품은 건강만을 위해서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조직이 쇼트하고 목넘김이 좋은 제품을 만드는 데도 목적이 있습니다. 밀가루를 먹고 속이 더부룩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글루텐은 글리아딘과 글루테닌이라는 단백질이 결합하여 만들어지는 단백질입니다. 글루텐 알러지란 글리아딘이 장내 점막에 점착하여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글리아딘은 보리와 호밀에도 존재하여 일부 과민하신 분들은 보리와 호밀을 섭취하실 때에도 글루텐 알러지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글루텐 알러지에서 나타나는 주요 현상은 복부 팽창과 대장염증입니다. 이 글루텐 알러지는 셀리악 병으로 불리며 세계 인구 백 명 중 한 명이 심각한 장애를 겪고 있고 미국인 이십구 퍼센트는 경증의 복부 팽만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세계 테니스 챔피언이었던 노박 조코비치는 대표적인 셀리악병 환자로 이기는 식단이라는 책을 통해 글루텐프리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최종 제품 내에 글루텐이 이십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 이하로 존재 시 글루텐프리로 명명할 수 있습니다. 이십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 이하로 불검출입니다. 밀가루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를 글루텐프리 분말로 대체하여 사용하시면 쇼트하고 크럼블한 조직의 제품이 됩니다. 이는 새로운 조직의 제품으로 소비자에게 인식될 것입니다.
작은 시작 큰 꿈을 품고 함께 걸은 길 위에 빛이 나고 땀과 열정 모든 걸 담아 우리는 멈추지 않아. We make difference, 꿈을 이루네.